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서 그 환난과 또 여러 가지 핍박 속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형편을 살펴보았습니다. 디모데가 가져온 소식은 믿음에 또 사랑에 소망의 인내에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었어요. 마치 아버지가 또 어머니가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고 염려하는 것처럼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좋은 소식으로 마음이 평안해지고 감사가 넘치게 되고 또 교회를 향한, 성도들을 향한 기도가 더 깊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디모데를 통해서 이제 또 편지를 쓰게 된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오늘 사 장에서는 이제 이 교회 형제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 예수 안에서 간절히 권면하고 있는 그 내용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을 때가 있어요. 정말 이렇게 <laughs> 속으로 올라오는 이야기를 막 쏟아내고 그러고 싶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주 예수 안에서 권면해야 된다. 예수 안에서. 이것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권면해야 된다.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 내 기분. 때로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아우, 저 사람은 뭐 뒤끝이 없다. 그냥 앞에서 얘기하고 뒤에서는 얘기 안 하고 그냥 성격 좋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비춰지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함께 조심해요. 함께. 어제 우리 권호 목사님, 교수님, 이 합동신학원 대학교, 제가 장신대 <laughs> 가기 전에 합동신학원 대학교에 합격을 했었어요. 근데 아무튼 또 사정이 있어서 등록금 냈다가 등록금 취소하고 안 가고 다시 이제 장로회 신학대학원 준비해서 그렇게 신학을 공부하게 됐는데 수원에 있습니다. 참 아담한 학교고요. 가서 시험도 보고 뭐 면접도 보고 뭐 기숙사도 다 보고 합격을 했었으니까 거기 다녔으면 아마 교수님 은사가 되셨을 건데, 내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가 맨날 죽음을 생각하고 자살을 생각하던 그가 어, 다시 그렇게 삶의 비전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렇게 귀하게 그런 청소년들, 그런 청년들, 그런 교회와 성도들에게 정말 위로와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은혜를 많이 받아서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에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들이, 딸이다. 아빠인 내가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그랬더니 아유, 아빠, 아빠가 다닐기도 하시더니 은혜 많이 받으셨나 봐요. <laughs> 평소 같지 않으세요. 들어가면 잔소리부터 시작하거든요. 너는 지금 집이 코앞인데, 어? 막 이렇게 잔소리하거든요. 너 지금 시간이 지금 몇 시야? 너 지금 고삼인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막 이랬는데 어제는 제가, 제가 기특하더라고요. 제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딸이다. 내가 아빠인데 내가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네. 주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권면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데요, 그냥 뭐 이렇게 사랑합니다. 음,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일 절의 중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을 권면해야 된다. 꼭 필요한 권면을 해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배웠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죠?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배우고 듣고 권면을 받아서 그대로 이미 행하고 있었던 교회예요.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한다고 그러죠. 잘 하고 있어요. 잘 배우고 잘 듣고 그대로 실천하면서 너희들이 우리와 주 예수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이제는 너희들이 마게도냐와 아가, 아가야의 본이 되어졌고 좋은 믿음의 소문들을 너희가 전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너희들이 그렇게 배운 대로, 들은 대로, 말씀대로, 복음대로 잘 행하고 있다. 고맙다. 더 잘해라. 이렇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머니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더욱 많이 힘쓰라. 더욱 많이 힘쓰라. 여러분, 지금 새벽 깨우시고 또 다니엘 기도회 하시고 성경 필사하시고 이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십니다. 더욱 많이 힘쓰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절에 보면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장에서도 보면 이 사도의 권위로서 명령하고 이렇게 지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유모와 같이, 어머니와 같이, 아버지와 같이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한 경계하였습니다. 주 예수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그러면서 삼 절에 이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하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 레위기에 또 구약의 성경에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녀들이 아버지의 뜻을 알고 어머니의 뜻을 알고 그대로 행하면 그런 효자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것만 잘 깨달아 알고 그대로만 행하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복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 장에 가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니라. 거룩하라고 말씀하세요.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할 줄 알고. 여러분, 거룩하고 존귀하게 부부 생활해야 돼요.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에베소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해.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 목숨을 버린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존귀하게 여겨야 돼. 돕는 배필이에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거예요. 막 하대하고 질서가 없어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오 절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그 다음에 이 빌립보 교회, 이 마게도냐, 이곳은 이미 이 로마인들이 아주 문란한 성생활, 로마의 그런 여러분 문화들, 그리스 로마 문화를 보시면요, 성문화. 당시에도 동성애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지금도 동성애법이 지금 국회에 지금 소위원회에서 의논되고 계류 중에 있어요. 이태원의 뭐 클럽이라든지 또 얼마 전 할로윈 데이가 이렇게 지나갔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가정이 거룩하게 세워져요. 부부가, 자녀들이, 결혼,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세워나갈 수 있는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건강한 부부가 되어져. 그럴 때 교회도 이런 건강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고요. 육 절에 보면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분수를 넘지 말라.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그런 성적인 관계는 항상 부부, 가정 안에서 이 한계를 두셨어요. 창조의 질서를 주셨어요. 말씀이 그것을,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 분수를 넘고 있다는 거예요. 기준을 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에는 반드시 기준이 있어요. 뭐요? 말씀이 기준이에요.
여러분, 지구는 칠십 퍼센트가 물이지 않습니까? 바다가 칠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바다가 언제 한번 그걸 넘어가지고 우리에게 해를 주는 적이 있습니까? 다 자전과 공전, 이 하나님의 그런, 어, 역사를 주셔서 그걸 다, 근데 말씀대로 빛이 있으라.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창조의 말씀에 순종해서 천지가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지구가 이렇게 온전한 거예요. 근데 말씀을 벗어나면, 분수를 넘으면, 기준을 넘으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육 절, 칠 절에 이제 보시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뜻을 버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 그래서 오 장에 가보면 여러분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성령의 감동을 소화기로 불을 끄듯 완전히 소멸하지 말고 성령께서 감동하셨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셨을 때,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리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아라. 말씀이 기준이에요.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생명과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이 뭐냐? 바로 거룩함이다. 거룩함. 그래서 가정에, 부부에 이 거룩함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요. 구 절에서 십 절은 또 무슨 말씀이냐면요, 바로 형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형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 형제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지금 사랑하고 있고요. 그 사랑의 수고가 지금 마게도냐와 그리고 아가야까지 소문이 나서 잘 퍼져 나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로 사랑하는 사람 있죠. 말로 다 해요. 말이면 다 해요. 말로는 맨날 사랑한다. 행함이 없어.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십 절입니다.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권면인데요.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하고 형제 사랑을 더욱 힘써서 그렇게 행하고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이제 마지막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뭐요? 성실하게 일하라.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뭐요? 일하기 싫거든 뭐요? 먹지도 말아라. 바울은 힘써서 애써서 자기 손으로 일하면서 주의 일하면서 자비량으로 선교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일할 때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예요? 조용히 일하는 거예요. 조용히. 역시 말로 일하는 사람, 입으로 일하는 사람이야. 조용히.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일하고 주의 일하고 교회 섬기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말씀이 없으세요. 자기가 이거 했다고 드러내지도 않고 자랑하지도 않으시고 또 이거 알아주지 않는다고 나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 불평하시지도 않고 조용하십니다. 조용한데 일이 되어져요. 조용한데 교회가 아름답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각자 각자에게 주신 일이 있어요. 사명이 있어요.
자기 일은 안 하고 남의 일에 뭐 감나라, 콩나라, 판나라 <laughs> 그렇게 하고, 남의 떡이 더 좋아 보이고 남의 일이 더 큰 일인 것 같고, 조용히 일하고 자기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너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직접 헌신하라는 거예요. 오늘 세 가지. 그래서 십이 절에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다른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우리의 삶을 지켜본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 그러고 새벽기도 나간다 그러고 밤에 가서 기도한다 그러고 뭐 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어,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어떠한지 다 지켜본다. 하나님도 보시지만 세상 사람들이 다 봐요. 다 지켜보고 있어요. 아, 교회 다니는 사람 말만 하고 사랑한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 일도 안 하고 입으로 일하고 입으로 사랑하고 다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할 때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어떻게 행하여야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첫째는 거룩하라. 거룩하라. 내가 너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집에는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고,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 거룩한 그릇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이 거룩해야 됩니다. 성적으로 거룩해야 합니다. 분수를 넘고 말씀을 넘고 기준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고 그리고 성령을 거스르는 일이다. 이것을 분별하고요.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라. 형제와 자매 서로 사랑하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오늘 정말 내가 찾아가서 정말 행동으로 그렇게 사랑해야 될 형제와 자매가 누구인지 한번 또 우리가 잘 분별해 보시고요. 그리고요, 성실함으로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남의 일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입으로 하지 말고 손으로 자기 일들을 하며 내가 맡은 일, 내가 꼭 해야 될 일, 하나님 주신 사명, 직분 끝까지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주시는 그 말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